수원시의 급격한 도시화로 신도시가 들어서며 점점 쇠퇴하게 된 행궁동 일대. 하지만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 다양한 거점 시설이 들어서며 점차 활기를 되찾게 되었는데요. 그럼 어떤 공간들이 탄생되었는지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찾아온 공간은 남수동에 위치한 남수동 청춘 공방입니다. 이곳은 지역 주민과 어르신들이 활동하는 마을 사랑방인데요. 도시재생사업이 시작될 때부터 참여했던 남수동 주민들이 모여 남수마을 협동조합을 설립했고 현재 청춘공방이라는 이름으로 수제 비누와 꽃차, 전통과자 등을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을 사랑방 한켠에서는 노랫소리가 흘러나오는데요. 바로 청춘 공방을 열게 된 스토리를 담은 연극을 준비하고 계시는 협동조합 어르신들의 흥겨운 소리였습니다. 노인정에 모여 화투를 치며 소일거리를 하던 어르신들이 도시재생사업에 참여하며 청춘공방을 열고 활력 넘치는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자전적인 이야기를 직접 극본으로 만들어 연극으로 펼칠 예정입니다. 다음은 매향동에 위치한 도담 어린이 작은 도서관으로 가볼까요? 이곳은 단독주택을 매입하여 리모델링 후 어린이들을 위한 공간으로 조성되었습니다. 어린이는 물론 인근 주민들도 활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단순히 책만 빌릴 수 있는 곳이 아닌 아이들이 자유롭게 놀 수 있는 레고 놀이방과 독서 토론, 미술놀이, 드론 교실 등 다양한 아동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거점 시설은 바로 건축된 지 50년이 훌쩍 넘긴 낡고 협소한 한옥주택 4곳을 매입하여 재탄생된 공유경제 공장입니다. 이곳은 행궁동 도시재생사업의 공유경제 사업장으로 행궁동 주민들로 구성된 수원 양조협동조합이 입주하여 수원 지역 쌀을 주원료로 한 막걸리 행궁둥이를 만들어 판매할 예정입니다. 행궁동을 찾아와야만 맛볼 수 있는 지역 특색주로 공유경제 공장 내 행궁연가에서 판매되며 이곳 행궁연가 또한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공간인데요. 다래나무가 늘어져 있는 파란 대문과 하얀색 얕은 담벼락 너머 마당이 훤히 보이는 양조장과 옛 주택의 구조를 그대로 살려 새롭게 꾸민 행궁연가는 행궁동의 유명한 벽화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행궁둥이 한잔하면서 잠시 휴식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어울림센터입니다. 센터 내에는 마을 판매장, 마을 카페, 공유 주방 등 공동체 활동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곳은 행궁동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가 2층에 위치하며 행궁동 일원을 대상으로 일반 근린형 도시재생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떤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행궁동 도시재생지원센터장님을 만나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더 나은 시민의 삶, 지속가능 도시 수원 도시재단의 행궁동 도시재생 현장센터장 최호진이라고 합니다. 제일 큰 역할들은 이게 주민들이 도시재생 사업 이후에 만들어진 여러 사업들을 계속적으로 좀 이어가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쉽게 얘기해서 주민 역량 강화 사업들이 핵심적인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죠. 여러 가지 도시재생대학이라든가 경제주체 형성 과정이라든가 사업들을 제안을 받아서 지속적으로 진행하면서 아, 우리 동네에 맞겠다 하면은 그 사업들을 실행하게 하는 그런 역할들이 현장센터의 주요한 역할인 거고요. 도시재생은 하드웨어 사업이 있습니다. 거점 공간들을 짓는 사업들, 그리고 골목길 개선 사업이라든가 마을 환경 조성 사업이라든가 이런 사업들이 행정이 진행될 때 주민들의 의견들을 수렴해서 함께 방향들을 설정하는 이런 게 주요한 역할이죠. 여기가 굉장히 낙후되어 있었던 동네다 보니까 골목길이 굉장히 어수선하고 지저분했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마을 정원이라든가 포장도로라든가 그리고 주변 환경들을 개선하는 사업들이 크게 이루어졌고요. 사실 이제 이게 하드웨어 사업 중심이 될 때는 그냥 마을이 깨끗해져서 좋긴 하지만은 나한테 직접적으로 뭐가 도움이 될까? 이런 거에 대한 의문점들을 많이 제기했었는데, 도담 어린이 작은 도서관은 학교와 연계해서 아이들의 돌봄 프로그램들, 또한 또 거기 사는 주민들이 다양하게 재능을 함께 나누는 그런 공간, 편안한 공간으로서 필요성을 느껴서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이용하고 있고요. 남수동 청춘공방 같은 경우는 한 4년 동안 주민들이 다양한 사업들을 했어요. 경로당과 연계해가지고 한글 교실도 하고, 특히 그 통닭거리가 있잖아요. 통닭거리에 있는 통닭을 튀기는 폐식용유를 활용해서 비누를 만들어서 판매도 해보고, 근데 이분들은 이러한 사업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을 계속적으로 요구를 했고, 그러면서 만들어진 게 남수동 청춘공방입니다. 또 이제 우리가 갔던 공유경제공장 같은 경우는 여기가 굉장히 낙후됐지만은 일자리가 필요한 곳입니다. 굉장히 행궁동은 청년보다는 어르신들이 많이 사는 그런 동네다 보니까 이분들이 경력단절 여성이라든가 60대 이후에 할 일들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가장 잘할 수 있는 음식을 만든다거나 옛날부터 했던 전통주를 담궈왔던 이분들이 있어요. 이 동네에서 전통주를 만들고 마을 식당을 하면서 마을에 살면서 계속적으로 내 일자리를 찾고 경제적 활동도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거를 꿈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유경제공장의 필요성들이 굉장히 와 닿은 거고요. 또 하나는 이 어울림센터 같은 경우는 주요한 거점 핵심 공간으로서 어울림센터 주변에 또 다양한 또 마을 행궁동 주민들이 예술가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이 공간을 이용해서 프로그램도 예술가, 누구나 예술가 활동 같은 프로그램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굉장히 필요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있는 이 마을 카페와 판매장 같은 경우도 지역 특산물이라든가 지역 작가들의 이러한 예술품들도 판매할 수 있고 이런 그 경제 사업으로서 필요성을 굉장히 요구를 하고 있는 거죠.
지속 가능한 도시재생이 되기까지에는 저희 도시재단과 아울러서 함께 노력을 하고 그런 체계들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해서 기간으로 끝났다고 예산 지원이 없는 게 아니라 이후에도 지원 활동들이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인 거고, 어쨌든 행궁동이 요즘 핫한 그 청년들이 많이 오잖아요. 청년들이 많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청년들이 여기서 살아가게끔 지금의 도시재생사업과 연계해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청년들이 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메리트를 좀 이후에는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입니다. 행궁동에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주민들과 함께 다양한 볼거리, 먹거리 그리고 놀거리를 준비해 놓겠습니다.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원 행궁동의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수제물품을 만드는 남수동 청춘 공방, 아이들을 위한 도담 어린이 작은 도서관, 행궁둥이가 만들어지는 공유경제 공장까지 다양한 체험과 경험이 공존하는 행궁동은 지역 주민들의 참여가 활발히 이루어진 결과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행궁동과 함께한 LH 도시재생 뉴딜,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안겨주는 도시재생을 위해 꾸준한 사랑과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